네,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여기 파주에 파주에 여기 허경영 씨 허경영 씨가 계시는 저기 뭐 하늘궁인가 여기 한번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laughs> 음, 상담을 했어요. 음, 이렇게 예, 어, 예, 만나고 잠깐 상담을 했는데, 자, 제가 그동안 뭐 그 안철수 사무실에도 안철수 의원 사무실에도 갔었고요. 찾아갔었고, 이 사실을 알리러 국회의사당을 두 번 난입을 해서 차량을 끌고 난입을 해서 이 전파무기 또 사람들이 병으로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 이 진실에 대해서 알리려고 난입을 했다가 생전 처음 교도소에 제가 난생 처음 갇혀보기도 하고요. 지금 결국에는 이것이 화학무기고 여야가, 여야 모든 당이 정신건강복지법안을 발의해서 국민들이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여, 여야 당이 모두 이천십육 년도에 그 일주일 만에 국회의원들이 모두 그 만장일치로 통과시킨 것이 정신건강복지법이라 오랜 시간 고민 끝에 이 허경영 총재를 만나러 왔어요. 뵈러. 왜냐하면은 그 현재 여야당 모든 그 주류당하고는 조금은 다르지 않을까. 그래서 말라, 만나본 결과, 대화를 좀 해본 결과, 뭐 일단은 굉장히 뭐 다 알고 있다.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알고 있고, 뭐 이 정신건강복지법안으로 사람들이 층간소음이나 뭐 전파무기로 오인하는 이 화학무기도 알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음, 긍정적인 반응은 없습니다. 정치 얘기는 하지 말, 그런 얘기는 하지 말자. 그냥 뭐, 뭐 웃고 떠드는 얘기만, 뭐 편안한 얘기만 하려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래서 뭐, 뭐 약 한 십오 분 정도 얘기하다가 급히 마무리를 하길래 뭐 저도 그냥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음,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 뭐든 이게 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마음이 좀 뭐 착, 착잡한 상황입니다. 모든 정치인들이 모두 침묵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마음이 착, 착잡합니다. 그 허경영 공항 안에 그 상담하는 안에서도 옆에 이제 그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그 긴급대응팀이 앞뒤로 줄 앞뒤로 미리 서가지고 저기서 어 이 명단에 이름을 적고 상담하겠다 그러면 일정의 돈을 지불하고 이렇게 상담을 할 수 있게 돼 있네요. 제가 오늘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제 앞뒤로 다 이렇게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대응팀들이 뭐 해가지고 계속 얼굴하고 머리에 약을 쏘는 바람에 <laughs> 지금 주머니에 보시면 계속 닦아가지고 여기다 모아놓는 바람에 여기 이만큼 있습니다. 사린가스를 계속 뿌리네요. 이미 아마도 F코드 정신질환자나 정신예상자라고 했는데 이들이 뭐 자살이나 뭐 범죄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아마 미리 알 수도 있었던 상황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아닐 수도 있고요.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예, 여기까지 해서 좀 확인을 시켜드리고 싶어서, 예, 지금 내려가는 입장입니다. 예, 이렇게 뭐 간단하게 뭐, 뭐, 뭐 증하고 이렇게 뭐 주고, 또 뭐 귀를 주, 귀를 넣어주겠다고 뭐 그런 거 하시는데, 저는 뭐 그런 거 뭐 기받으러 온 건 아니니까 그거는 제가 이제 그냥 패스하고 내려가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한 가지 이상한 점은 그 접수 안내처에서 하늘궁 들어갈 때요. 허경영 씨 총재님 만나러 들어갈 때 어, 접수처에서 컨테이너 박스에서 이제 적고 접수를 하고 이제 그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시는 그 목조주택 이렇게 앉아서 뭐 얘기하고 그러는 거기에서 상담을 하더라고요. 여러 사람들 이렇게 너댓 명씩 이렇게 안에 이제 들어와서 의자에 앉아 있고. 근데 들어가면서 저한테는 핸드폰을 달라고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기받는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그래서 당연한 절차인 줄 알고 줬어요. 줬더니 다른 분들은 핸드폰을 다 들고 있는 거예요. 그 이제 의자에 쭉 앉아서 허경영 총재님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상담 앉혀놓고 상담을 하는데 이제 바로 옆에 이렇게 쭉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핸드폰은 어디 있나요? 물어봤더니 그 허경영 총재님 그 앞에서 뭐 좀 비서 수행하시는 여자분이 여기 있다고 이따 찍어준다고. 그래서 놔뒀죠. 놔두고 제가 이제 상담 차례가 돼서 이 얘기를 하고 이제 사진 하나 부탁드리겠다 보니까 안 된다고 다음에 와서 찍어준다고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고 보니까 그렇게 해서 사진도 하나 되게 못 찍었네요. 예. 이거 좀 의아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핸드폰이 뭐 다 자기가 손에 들고 있다가 나중에 이렇게 주는데 내 것만 그 비서 그 양반이 서류 위에다가 자기 서류 위에다 딱 올려놓고 어? 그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제 제가 허경영 군의 저기 허경영 총재를 만나러 다녀왔습니다. 그 영상을 찍었는데요. 제가 좀 덧붙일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다시 좀 더 뒤에 이읍니다. 사실은 어제는 좀 제가 그래도 한 당의 총재이고 또 연세적으로나 나이도 많으시고 또 위치가 있으시고 그래서 제가 상당히 좀 책임 있는 정치인들의 그 무반응이나 그 회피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마음이 그런 일로 인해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조금 추가를 하는데요.
그 카메라도 제 거는 미리 그 담당 그 하시는 분들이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영상을 찍어주겠다고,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가져갔는데 나중에는 나올 때까지 사진도 안 찍어줬고요. 제 앞에는 앞에 앞줄하고 뒤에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긴급대응팀들이 상담자로 와서 상담을 하면서 제 얼굴에다가 머리에다가 계속 화학무기를 쏘았습니다. 그리고 그 허경영 총재의 거기 궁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저한테 약을 쏘았고요. 그리고 총재, 허경영 총재하고 대화 중에도 어, 그 얘기는 제가 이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야당 여당이 모두 법안을 일주일 만에 통과시켰고, 지금 그것이 층간소음, 정신건강의사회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긴급대응팀으로 모든 정부기관과 엠오유를 맺고 국민들과 엠오유를 맺어서 자살방지요원, 긴급대응팀, 마음이응대원, 뭐, 어? 게이트키퍼 이런 식으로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국민들 아이들을 모집해가지고 이 일에 조직스토킹, 지금 화학약품을 손에 쥐어주고 외부 치료기라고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층간소음을 유도시키고 일으키고 또 차량을 막고 화학약품을 쏜 후에 차량을 막고 그래서 사고를 유발시키고, 요즘 그 뭐야 인도 쪽으로 이 약품을 맞아서 그래요, 여러분. 한 방만 맞아도 그냥 기억력도 얼어지고 저기 낮아지고 기억도 안 나고 어디 가는지 방향조차 감각도 상실하고요. 한 방에 그냥 졸음이 와서 쓰러지고요. 여러분들 차량 이들이 둘러싸는 이유가 그 약품을 쏘기 위해서 둘러싸는 겁니다. 예. 제가 항상 얘기하다시피 이거 국민들 아이들 이용하고 국민들 이용해서 약품을 쏘는데 그 수치가 약간만 올라가도 사망할 수 있습니다. 예? 아이들이 조절 정확하게 한다고요? 통신으로 그거 조절한다고요? 수백 명이 둘러싸고 있는데요. 몇 방까지 조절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누적된 후에는 한두 방에도 사망할 수 있습니다. 정신이 잃는 건 당연하고요. 저는 수시로 정신을 잃습니다. 영상에서 계속 제가 영상을 남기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약품에 대해서도 제가 알리고 있는 바이고요. 지금 여러분들 그 이들 차량에 둘러싸고 약품 쏘고 둘러싸고 앞에 툭툭 튀어나와서 그냥 노인네들과 아이들이고 그냥 차량으로 뛰어들게 만듭니다. 차량으로 막고 그러는 건 뭐 고속도로에서 뭐 앞 좌석 막고 뒤에 막고 일렬로 쫙 서서 막고 뭐 브레이크 잡고 이런 건 뭐 일상 다반사고요. 약까지 쏘고. 그러면요, 여러분들 뉴스 보십시오. 대량 다중추돌 일어나죠. 뭐 칠중추돌, 이십중추돌 이렇게 일어나죠. 왜 일어나겠습니까? 예?
왜 그 사람들이 기억을 안 하고 졸음운전이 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제가 약품에 대해서 사린가스 브이엑스, 노비촉, 저는 노비촉 테러까지 당했습니다. 예? 비소, 염소, 예? 여러분들 염소 냄새 난다고 호소하시죠? 여, 유튜브에 여교수와 독가스 사건 보십시오. 천장에 있는 거 그 브이엑스입니다. 예? 청록색. 그것이 옅어지면 노란색이나 옅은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예? 실제로 만나, 유튜브로 통해서 만나신 이 피해자분이 신발이나 속옷까지, 수건에까지 그 노란색 그 브이엑스가 발라져 있고, 제 의자에도 계속 발라놨습니다. 고여, 의자에 뿌려놔가지고 고여있으면 제 문을 따고요. 화장실만 갔다 와도 고여있을 때는 파란색입니다. 옅어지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여러분들 물감을 물에다 희석하면 나타나는 현상이죠. 여러 가지로 분리가 되죠, 색이. 그리고 염소, 염소 그 여교수와 독가스 영상 보면은 염소와 이, 아, 이산화, 염소하고, 염소 성분하고 그 집에서요. 아, 이산화 황인가 그 냄새가 난다 그러죠. 예. 염소는 염소 가스로 이들이, 이들이 호흡곤란, 그 여자가 가족들이 호소하는 거 있죠. 목을 조르는 듯한 호흡곤란과 머리를 조르는 듯한 두통이 온다. 그거 염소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호흡곤란이요. 그리고 목이, 머리가 멍해지고 그냥 꽉 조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염소 테러입니다. 그냥 여기 한 번만 지나가고 보이지도 않는데 그냥 스프레이만 한 번 지나, 하고 지나가면은 그 증상으로 그냥 쓰러져야 됩니다. 헉헉대고. 예. 이산 황 성분도 그 여수와 독가스 사건에서 그 성분도 나왔죠. 브이엑스입니다. 예. 황 성분이요. 예. 고무 타는 애를 하는, 저기 유발시키는 거예요. 그, 그 프로그램이 유명한 그, 응? 코미디언하고 그 정부 그 수사관 하는 사람이 엠씨를 보고 방영을 했죠. 뭐 이 윗집에서 그러한 화학 약품이 나타난 이유가 그 윗집에서 뭐, 뭐, 뭐 마약을 만들 때 그러한 성분이 나타날 수 있다고요? 아니, 대한민국에서 아파트에서 마약 만드는 집이 몇 군데나 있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석을 합니까? 예? 그리고 나중에는 그렇게 호소하는 게 망상이라고요? 있을 수 없는 얘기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왜 마약 얘기를 왜 했습니까? 예? 무조건 망상으로 몰아가는 겁니다. 예?
모든 영상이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에는 의사협회, 정신건강의사협회 의사가 나와서 망상이라고 몰아가죠. 예. 언론도 정신건강협회 저 복지센터 장에게, 정신건강복지센터장 여러분들 마을에 있는 거 전부 정신과 의사들이 센터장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에게. 예. 정부가 권한을 주고 모든 행정기관이 그 장에게, 경찰, 언론까지도 그 장에게 협조하라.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의 우울증 자살 상담만 해도, 예? 그 장에게 개인 정보를, 예? 넘겨줘라. 자살 위험군, 흉악범죄 위험군으로 F코드를 매긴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만행을 지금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총재에게 층간소음, 또, 예? 조직스토킹, 전파무기 피해자들, 그 화학무기가 보이지 않으니까 전파무기로 오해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모든 국민들이 반은 나눠져서 화학무기를 쏘고 이런 쇼를 하고, 반의 국민들은 정부에게 이런 만행을 당하고 자살당하고 흉악범죄를 이렇게 둘러싸고 약품을 쏘고 괴롭히는데 숨을 쉴 수가 없고 화학무기로 온갖, 고, 온갖 고통을 주고 그거를 경찰, 언론, 법원 전부 알려도 전부 망상병 환자로 뭐라고 다 짜고서 협조하라는 그 법안으로 인해서 다 짜고서 국민 하나하나를 전부 범국민 살해작전을 펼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내가 물어봤습니다. 그때 허경영 총재가 하는 말씀이, 국민들은 그럴 단계다. 당해야 된다. 대통령 잘못 뽑아놨으니까 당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에게 정확하게. 예. 이 일을 야당 여당이 모두 주류 정치계에서 모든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통과시켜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허경영 총재님께서 이 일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해결해 주십사 찾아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 더 이상 하지 말자고 저를 막 긋고 말리는 겁니다. 인상을 쓰면서. 예. 조금만 더 들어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했더니 그만하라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고 저한테 소리를 쳤습니다. 예. 다 알고 있다고요. 그 법안도 알고 있고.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연히 아시겠죠. 한 당의 총재이신데 모르시겠습니까? 그것이 화학무기인 것도 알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알고 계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모르고 그분은 모른다 하셔도 다 안다라고 하시잖아요. 항상 이게 유튜브에 보면요. 모든 걸 다 안다라고 그러시죠. 자, 자연의 섭리까지도 다 아신다고 그러니까 뭐 오죽하시겠습니까? 모른다고 그러겠습니까? 저한테 다 안다 그러죠. 예? 그래놓고 국민들은 당해야 되는 입장이다. 공부가 덜 됐다. 저에게도 그랬고요. 더 공부해라. 몇 번을 제가 두세 번을 더 여, 여쭤봤습니다. 이를 국민들을 위해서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만 얘기하라니까 왜 자꾸 얘기하냐고. 그래서 주위에 상담하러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구십 도로 허리 숙여서 인사하고, 그리고 카메라 사진, 카메라를 받았습니다. 제 카메라를 그 관리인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들어갈 때부터 카메라를 사진 찍어주겠다고 달라고 해서 준 건데, 다른 사람들은 제 앞줄에 상담하고 있는 사람들, 뒤에 서 있는 사람들은 다 카메라를 들고 있는 거예요. 중간에 보니까. 예? 내 것만 뺏은 거죠. 예? 즉, 이 정신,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기흥 대응팀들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리 다 가가지고 얘기 다 해놓은 겁니다. 예? 그리고 허경영 총재는 여기에 대한 얘기를, 답변을 전혀 해주지 않은 상태고요. 입 밖에도 더 이상 꺼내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만 저에게 소리를 치면서 다구쳤습니다. 전혀 현 정치인이고 또 한 당의 총재이면서도 전 국민들이 신음해가고 반은 화학무기를 쏘게 만들고 반을 나눠서 반은 화학무기 테러를 당하고 층간소음, 뭐, 음, 음, 차량사고, 음, 조직스토킹, 온갖 만행으로, 정부의 온갖 만행으로 신음하고 죽어가는데도 외면했습니다. 그것이 팩트입니다. 그날은 제가 어제 영상을 찍은 날은 아무래도 한 당의 총재이시고 또 제가 거기 들어갈 때 최대한 겸손하게 하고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갔고, 또 끝까지 그 겸손함을 잃지 않았고요. 나와서도 그런 자세로 해서 조금 너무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이 좀 너무 미비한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이라도 좀 수정을 해서 그 부분을 보충을 해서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것입니다. 예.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